네, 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 스물일곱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원과 직선이 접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대값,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소값을 각각 구하는 거네요. 자, 원과 직선이 접하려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으면 됩니다. 자, 중심이 영, 영에다가요. 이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k는 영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인 루트 오랑 같으면 되겠죠. 따라서 거리 루트 오분의 절대값 k가 루트 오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 k는 오가 되는 거고요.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절대값이 오니까, 그쵸? 그런데 정수 k의 최대를 찾으라고 했기 때문에 오가 될 것이고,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점에서 만나게 하려면 원의 중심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의 루트 오보다 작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쵸? 따라서 절대값 k가 오보다 작아야 되니까 k는 오와 마이너스 오 사이에 있겠습니다. 따라서 정수 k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알파와 베타의 합을 구하는 것이니까 문제 정답 일이 되겠습니다.